네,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전에 그거 떡볶이 그 1편이었는데, 왜냐하면 갑자기 <laughs> 메시지가 와가지고 이게 끊긴 거예요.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렇게 소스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이상하게 소스가 됐어요. 아주 이상한 소스색이 됐는데 다시 새로운 소스 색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네, 섞어도 섞어도 이상한 색이 나와서 그냥 이걸로 하기로 결정하였고요. 이제 여기 떡볶이 소스 이 통에 이제 넣어줄 건데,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거든요. 그다음에 이걸로 쫙 짜고 여기 끝에서는 그냥 쏙 빼고, 원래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하는 거고, 이게 너무 작네. 손에 담고 너무 많이 짠 것 같다. 오, 흐른다. 흐른다. 이게 한 번에 다 안 담길 것 같은데. 네, 지금 말없이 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 이렇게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생각에 잠겨서 갑자기. 제가 이거 잠시만 끊고 물티슈 좀 들고 와야 되겠어요. 이렇게 바닥에 다 묻어서 이거는 우드락 분들은 한 번 안 닦으면 계속 그 자리에 얼룩이 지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그거 새로 샀는데 책상 새로 샀는데 아껴 써야지 이러면서 해가지고 저는 그냥 다 하고 닦으려고 했는데 근데 담고 보니까 꽤 작네. 일단 물티슈 들고 와서 책상 좀 닦겠습니다. 네, 이제 물티슈 들고 왔고요. 일단 이걸 닦아야 돼요. 닦아야 돼요. 닦아, 닦아. 이거는 버리고. 구겨야 되는데 구겨야 돼. 이렇게 구기고 저렇게 구기고 이렇게 해서 일단 책상을 간단하게 닦아줄게요. 이제 떡볶이 소스를 다 넣었으면 하고 이제 위에 뚜껑은 이게 마르면 뚜껑이 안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물티슈로 싹 빼내주세요. 이렇게. 이제 이거를 자로 밀어주세요. 근데 손으로 밀어도 돼요. 근데 저는 차가 옆에 있는데 그냥 귀찮기 때문에 그래서 막 이런 걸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꽤 많이 들어갔고요. 네, 이것도 이제 여기 안에 넣어줍니다. 그릇은 제가 준비한 이 그릇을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또 이렇게 떡볶이 떡 넣어줄게요. 지금 빨리빨리 해야지 돼요. 떡볶이 떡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떡볶이 떡을 소량 넣어주고요. 이제 그거 할 거예요. 그거 뭐였죠? 설명서를 적을 건데 이제 이거를 반을 나눠주시고 이게 꽤 쉽거든요. 간단하거든요. 떡볶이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꽤 간단해요. 아, 맞다. 이쑤시개. 이쑤시개 2개 넣어줄게요. 한 개. 이거는 좀 부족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쑤시개 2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는 4개밖에 안 들어갔나? 네. 종이판 설명서. 네, 이렇게 떡볶이 떡, 그릇, 떡볶이 소스, 이쑤시개, 종이판, 설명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걸 이제 여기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채워왔는데 제가 이게 켜놓은 줄 알고 설명서를 다 적고 왔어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잘 된 일이라고 저는 보고요. 왜냐하면 이거 어차피 설명서 적으려면 좀 길게 시간이 걸릴까봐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 제가 <laughs> 이상하게 다행히는 아니고 일단 설명서는 먼저 종이판에 떡볶이 소스를 부어준다. 그 다음 떡볶이 떡을 넣고 섞어준다. 이거는 틀린 글씨. 그릇에 이것도 담으면 끝입니다. 이게 꽤 쉬워요. 쉽어요가 아니라 쉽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설명서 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넣어주시면 끝은 아니고 이거 이제 남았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 사이즈는 좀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를 거예요. 자, 준비해 주셔서 이게 너무, 아 맞다, 여기 자른 게 아닌데 나 바본가 봐. 헉. 진짜 저는 바보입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일단 잠시만요. 이걸 아이고 삐뚤어졌어. 이렇게 다음에 예, 죄송합니다. 이게 삐뚤삐뚤 되네. <laughs> 진짜. 와잉 삐뚤삐뚤. 짱인데. 아, 아파. 괜찮아요. 찔려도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안 아파서. 일단 제가 이거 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안녕!